이 막걸리 양조장 하면서 가장 큰 불만이 이거 청소를 못 한다는 거.
하기 어렵다는 거.
하기 어렵고 안 돼. 고압 분사기로 한 삼십 분 쏴도요.
예.
이쪽 솜 여기만 깨끗해지지 뒤에는 지저분해져.
음.
분리를 안 하면 이거 불가능하다. 그래서 요걸 분리하게 해주라 하고 제가 주문을 넣었죠.
예.
그래서 분리가 돼요.
아, 그러면 원래 있던 것들을 막 잘라가지고 분리를 시킨 건가요?
그 기존에 있던 것은 그냥
버리고 새로 주문 제작을 하신 거네요?
버리고 새로 이걸 주문 제작한 거죠.
이것도 분리, 이렇게 분리, 체계적으로 분리되는 것은, 마디로 분리된 건 제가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예.
<laughs> 이거 지금
드물어. 그래서 이건, 이건,
우리한테 처음 납품했던 거죠.
아, 처음.
처음 납품. 이게 이제 요 밴드를 채워서 분리를 하니까 새지 않도록 하는 거고요.
아, 예, 예, 예.
이게 이제 분리가 다 돼요.
그러네요. 이게 망은 여기 안에 이제 큰 구멍이 있고, 어, 새 그물 같은 이 망인데 이게 보통 그 망의 크기를 몇 몇이 몇 몇이 얘기하는데 몇 몇이나 됩니까?
보통 이제 대중소로 분리하는데, 이제 망이 큰 것을 백이십 메시, 그 다음에 중간 것이 백 메시, 아주 작은 게 팔십 메시 이렇게 구별을 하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저희가 써보니까 한 중간 거 백 메시 적당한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요걸 분리를 다 하고 그러면 이 망이 제거가 됩니다.
예. 망까지, 망까지 제거가 되네요.
네, 망까지.
아, 한 번 하실 때마다 손이 많이 가겠는데요?
그렇죠. 이걸 이제 분리를 하고
예. 어.
망도 제거를 하면
아, 그러네요. 망까지 이렇게 분리가 돼서.
이제 망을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망을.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여기에도 찌꺼기가 끼고 브러쉬에도 찌꺼기가 끼고, 그래서
음. 술공방과 지금 아리랑주조의 술이 좀 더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은 아까 좀 사장님이 미끈하다는 말을 쓰셨는데 깔끔한 것은 이런 그 대표님이 제조 공정 과정 속에 있어서 장비에 대한 음, 그 엄격한 관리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이게 지금 이 원리는 이게 지금 회전하는 거죠.
네, 회전하죠.
이게
브러쉬가 회전하죠.
회전하면서 찌꺼기는 안에 남고 이건 조금 더 맑은 술들이 바깥으로 나가는 건가요?
예, 예. 바깥으로. 예. 술이 지금 통해서, 익은 술이 여기를 통해서 이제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 통 속으로. 통 속으로 들어오면 이 브러쉬가 이제 고속으로 회전을 하면서 술을 바깥으로 이렇게 내보내거든요. 그런데 이 망을 통해서 술은 밖으로 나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안에는 찌꺼기는 남게 되죠. 그래서 슬러지는 요 밑으로, 이 밑으로 빠지게 되고, 여기 이제 우리가 이제 통을 받쳐놓으면 슬러지는 밑으로 떨어지고, 술은 여기로 통과해서 밖으로 떨어진 게 이게 통과해서 밑에 펌프로 해서 관으로 해서 나가게 됩니다.
음. 예. 이게 지금 한국 막걸리 양조장의 막걸리 여과기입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쓰고 있는 대표적인 막걸리 여과기입니다.